안녕하세요. 송파구의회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의회중계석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 제이백오십 회 송파구의회 정례회 소식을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제이백오십 회 송파구의회 정례회가 지난 유월 십사일부터 유월 이십칠일까지 십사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유월 십사일 개회식에서 안성화 의장은 이천십칠 상반기 마지막 회기라고 밝히며 몇 가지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어느덧 이천십칠 년도 상반기 마지막 회기를 맞이하게 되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이백오십 회 서울특별시 송파구의회 정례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이어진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송파구의회 정례회 회기 결정의 건, 이천십육 회계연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결산 보고의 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결의안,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 선임의 건, 구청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 회의록에 서명할 의원 선임의 건, 큐에이 건이 상정됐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오늘부터 십사 일간의 일정으로 열리는 제이백오십 회 정례회에서는 서울특별시 송파구 이백, 이천십육 회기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과 서울특별시 송파구 생활소음 및 비산먼지 저감 실천에 관한 조례안.
유월 십오일부터 이십오일까지는 각 상임위원회별 의안심사와 현장 방문 등이 진행됐는데요. 먼저 행정보건위원회는 서울특별시 송파구 자치회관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인터넷 시스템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정보화 기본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수수료 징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이천십육 회계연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을 심사했습니다. 도시건설위원회는 이천십육 회계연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 지하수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환경오염행위 신고 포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생활소음 및 비산먼지 저감 실천에 관한 조례안을 심사했습니다. 운영위원회에서는 이천십육 회계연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을, 예비결산특별위원회 또한 이천십육 회계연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을 심사했습니다. 유월 이십육일 개최된 제이 차 본회의에서는 총 여섯 명의 의원들의 구정 질문을 통해 건의 및 시정 요청 사항을 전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월 이십칠일 열린 제삼 차 본회의에서는 의안 심사를 거친 총 아홉 건의 안건이 처리됐으며 안성화 의장의 폐회사를 끝으로 모든 일정이 마무리됐습니다.
질문 등 내용의
이번 제이백오십 회 송파구의회 정례회에서는 의원들의 다양한 의견들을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보시면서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십육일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송파구에 발송한 위례신도시 내 문화시설 용지 매입 의사 내용 공문 처리 결과 및 향후 대처 방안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고의 위험이 있으며 민원인도 사고를 당할 뻔했다면서 버스 정류장을 다른 곳으로 이전해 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제는 국민권익위원회가 환경부 및 국토, 국토교통부를 비롯한 중앙부처와 전국의 기초지방자치단체가 하나 되어 의료수당 관련 제도의 개선에 함께해야 합니다.
저는 주민설명회를 지켜보면서 풍납동 주민들이 오랫동안 요구해온 이주대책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의문을 갖고 이주를 원하는 주민들에게 이주대책을 수립하라는 구정질문을 준비했습니다.
송파구청은 송파구 각 학교 급식소에서 대표적인 발암물질 살균제인 락스를 처방함으로써 학생들의 건강을 지켜줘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재건축과 재개발 사업의 문제점을 들여다보고 이에 대한 대책 방안이 무엇인가를 알고자 하는 것입니다.
큰 문제가 발생되고 난 후에 사후 약방문식의 대처보다는 선제적인 제도적 보완 대책과 소상공인 보호 대책 등을 함께 마련하여 많은 서민들의 생계를 위협하는 최저임금 인상 정책이 아니라 어려운 근로자들의 소득 양극화를 해소하는 정책으로 자리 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사집행부는 공적인 자원은 물론 민간 자원을 연계하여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고독사 고위험군을 발굴하는 노력과 더불어 웰다잉 문화의 확산과 정책을 위해 적극적인 정책을 시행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면서 발언을 마칩니다.
따라서 마천동 이칠일 다시 칠십구 번지 일대 학교부지 임시주차장 조성은 극심한 주차난에 불편을 겪고 있는 주민들을 위해 적극 검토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급속한 고령화에 따라 치매, 뇌졸중, 뇌출혈 등 노인성 질환이 증가하여 이에 대한 범정부 차원의 보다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꼭 필요한 학술 발굴 조사를 할지라도 수년째 발굴과 정비는 주민과 관광객들에게 공원에 대한 이미지를 안타까운 시선으로 바라보게 만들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이중 오 분 자유 발언은 말 그대로 의원 개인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자유롭게 발표할 수 있는 자리지만 본회장뿐 아니라 송파구민 전체가 경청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발언 내용에 대해 신중을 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